예, 삼국유사 읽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한, 진한, 변한, 옛날 삼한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대한, 그 이 한이 바로 마한의 한과 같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이라는 그 국호가 정해질 때 마한의 한을 의식해서 이렇게 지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마한이라는 나라 꽤 복잡한 것 같아요. 예. 수많은 나라와 지명이 나오는데 상당히 이번 시간 어지러울 거예요. 그렇지만 과거에 삼국 이전에 이 땅에 아주 수많은 나라가 있었다는 그걸 꼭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과거로 갈수록 규모가 작고 복잡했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역사서에 쓰여질 때 운 좋게 쓰여지느냐, 또 운이 나빠서 쓰여지지 않느냐, 그 차이가 대단히 일차적으로 중요하고, 다행히 마한은 쓰여졌습니다. 예. 자, 그러면 한문 텍스트에 입각해서 번역서를 제가 차근차근 읽어 나가겠습니다. 자, 삼국유사 기편 시작해서 고조선 읽고, 지난 시간 위만조선, 중국사랑 관련해서 읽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한, 자, 바로 요 대목입니다. 예, 많지는 않죠. 아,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여기까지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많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위지에 쓰여 있다. 위지에 쓰여 있다. 자, 위지는 삼국지 위지 그 부분을 뜻합니다. 삼국지에서 위나라 역사, 그걸 기록해 놓은 위지입니다. 자, 이 위나라가 바로 우리 고조선하고 가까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자, 조선에 대해서 어떻게 쓰여지나 한번 봅시다. 자, 위만이, 이 위만은 전 시간에 했던 그 위만을 얘기합니다. 자, 위만조선, 위만이 조선을 공격하자. 조선왕 준, 자, 왕 이름이 준입니다. 조선왕 준은 궁인과 좌우 사람을 솔 거느리고 바다를 건너 남쪽에 한에 이르렀다. 자, 한에 이르렀습니다. 자, 위만이 이제 연나라 신하였던 위만이 조선을 공격하니까 조선 왕 준이 이제 부하들을 데리고 바다를 건너서, 이 바다가 어떻게 동해일까요? 황해일까요? 남해일까요? 아니면 우리나라 근처에 있는 바다가 아니라 어디 멀리 있는 다른 바다가 아닐까? 참 어렵죠. 어쨌든 바다를 건너서 남쪽으로 한에 이르렀습니다. 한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열고 나라를 세우고 개국. 뭐라고 이름 지었냐면 마한이라고 지었어요. 마한. 자, 한에 이르러서 마한이라고 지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마한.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후백제를 세운 견훤 이야기가 살짝 나옵니다. 견훤이, 후백제 견훤이 상태조, 태조에게 올린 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 태조는 누구겠어요? 고려태조예요. 고려태조. 왕건. 자, 왕건에게 올린 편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옛적에 마한이 먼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혁거세가 혁세라고 있는데 이 혁세는 혁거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박혁거세. 신라의 박혁거세가 뒤를 이어 일어났고 백제는 금마산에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견훤이 얘기한데 견훤이 올린 글에 여기 마한이 등장했죠. 먼저 마한이 있었다는 거예요. 마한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박혁거세가 있었고 그 다음에 백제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 땅에 마한이 뭔가 이렇게 근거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최치원이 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최치원의 말을 들어서 또 뭔가 이렇게 중요한 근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한은 려, 고구려다. 려, 마한은 고구려고, 그 다음에 진한은 신라다. 이것도 충격이에요. 마한은 고구려고 진한은 신라다. 예. 자, 여기 괄호 안은 너무 제 능력을 벗어나는 일이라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4, 2가 나오고 있어요. 4, 2. 4개의 오랑캐 나라. 그 다음에 9, 2. 9개의 오랑캐 나라. 그 다음 구한, 그 다음에 예맥, 이런 나라도 있다 그래요. 자, 주례라는 책에 직방씨가 4개의 오랑캐랑 그 다음에 구맥을 이렇게 장악, 관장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뭐 뜬금없는 얘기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것도 좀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혹시라도 근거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4개의 4, 2, 9, 2, 그 다음에 구한, 예맥, 그 다음에 동이지종, 동해의 종족, 동쪽 오랑캐의 종족은 9, 2를 말한다. 9이다. 9개의 오랑캐다.
삼국사에 이렇게 쓰여 있다. 삼국사에 자, 삼국사는 여기 그 삼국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국사기. 삼국사기일까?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이거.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삼국사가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에 쓰여 있는지. 자, 명주. 자, 명주는 옛날에는 예국이었다. 예국. 예, 예국. 야인이 아주 뭐 좀 야인 뭐 농사 짓는 사람 같아요. 야인이 밭을 갈다가 예왕의 보장을 얻어서 바쳤습니다. 또 춘추는, 자, 춘추는, 자, 지금이 뭐 춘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모르죠. 자, 춘추는 옛날에는 우수주였다. 우수주인데 옛날에 맥국이다. 맥국. 자, 또 혹은 지금의 삭주, 지금의 삭주가 바로 맥국이고 평양성이 바로 맥국이다. 자, 이 맥국에 대한 그 뭐, 얘기가 또 흘러나왔습니다. 자, 회남자라는 책에 그 밑에 설명에 주석에 또 뭐가 있냐면 동방의 오랑캐는 9종류가 있는데 논어의 또 해석서인 논어 정의에는 또 구이라는 것은 자, 1번 현토, 2번 낙랑, 3번 고려, 4번 만식, 5번 부유, 이 부유, 6번은 소가, 7번은 동도, 8번은 외인, 일본 외자, 외인, 아홉 번째는 천비이다. 자, 이 구위가 이렇게 9개의 오랑캐가 이렇게 쭉 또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해동 안홍기에, 해동 안홍이라는 해동 안홍 기에는 무슨 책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또 이렇게 쓰여 있는데, 구한이라는 것은 1번 일본, 2번 중화, 3번은 5월, 4는 탁나, 5는 응유, 6은 말갈, 7은 단국, 8은 여진, 9는 예맥이다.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구한하고 구이의 작은 나라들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읽은 부분은 마한에 대해서 읽었는데, 이 마한이라는 나라는 대단히 좀 중요하게 이해를 해야 될 나라인 것 같아요. 예. 고구려, 신라, 백제 이전에 마한이 있었다는 거. 그러면 마한은 지금의 어디쯤에 해당되고, 또 마한이 또 언젠가 망하잖아요. 그죠? 고구려, 신라, 백제 삼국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 같은데, 그 이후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알 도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삼국유사는 삼국시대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 이 땅에 수많은 고대 국가를 이제 쭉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 이름하고 지명들, 사실 뭐 이게 관련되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래도 역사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기억, 지명에 대한 기억, 이걸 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고 혹시라도 나중에 그런 나라 이름이 이렇게 딱 떠오른다 그러면 몇 가지 중요한 단서가 되리라고 기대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또 특이한 그 과거의 역사를 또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